이 유리함수 그래프 위의 점에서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을 P, 사, 사분면에 있는 점을 Q라고 하고 X축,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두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될 때 오피 대 오큐의 길이비를 구해야 되네요. 정사각형들은 서로 닮음이에요. 그래서 대각선 대 대각선 B는요, 이 변의 길이 대 변의 길이로 찾아도 되는 거죠. 그래프 위의 점을 X좌표 A라고 하면 Y좌표도 A인 거죠. 둘 다 지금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양수이고, Q점의 X좌표를 B라고 하면 이것은 X축 아래쪽에 있으니까 길이는 같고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B예요. M 대 N은 이 A와 B를 찾아서 A 대 B로 풀어도 되는 거죠. 닮음이라서 대각선의 B나 대응하는 변의 B나 비율은 같으니까요. 자, 그럼 A, A와 B, 마이너스 B를 그래프에 대입해서 에이비를 찾아봐요. 육에이 마이너스 구분의 이에이는 A, A는 양수니까 이렇게 약분해 두고 육에이 마이너스 구는 이, A는 육분의 십일, B도 대입하면 육비 마이너스 구분의 이비는 마이너스 B, 육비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이, B는 육분의 칠. 따라서 육분의 십일 대 육분의 칠, 간단한 자연수 B, 십일 대 칠, M 더하기 N은 열여덟.